안녕하세요. 군포시민신문 고희정 기자입니다. 10월 셋째 주 군포시민신문 베스트 기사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번 주 조회수 1위 기사는 바로 남양주, 하남, 가천지구 지정 확정, 3기 신도시 본격화입니다. 정부가 남양주, 하남, 가천 일대 100만 제곱미터 이상 규모의 대규모 택지 4곳에 대한 공공주택지구 지정을 고시하기로 확정함에 따라 5천호 규모의 3기 신도시 조성이 본격화된다.
10만.
특히 LH 주도로 이루어졌던 기존 1, 2기 신도시와 달리 경기도와 경기도시공사도 공동사업 시행자로 직접 참여할 수 있게 됨에 따라 3기 신도시는 사상 최초의 지방 참여형 신도시로 조성될 전망입니다. 다음 의미 있는 기사는 경기도 2020년 경기도 신규 마을 기업 모집입니다. 경기도는 2020년 경기도 신규 마을 기업 공모에 참여할 기업을 10월 30일까지 공개 모집할 계획이라고 10월 20일 밝혔다. 마을 기업은 지역 주민이 지역 내 자원을 활용한 수익 사업을 통해 공동의 지역 문제를 해결하고 소득 및 일자리를 창출함으로써 지역 공동체 이익을 효과적으로 실현해 나가는 마을 단위 기업이다. 사업 참여를 희망하는 법인은 경기도청 홈페이지 고시공고란에 신청서 및 구비서류를 다운받아 작성한 뒤 마을이 소재한 관할 시군 담당 부서에 직접 방문해 제출하면 된다 입니다. 알리고 싶은 기사로는 군포문화재단 기획초대전 진공재 전각입니다. 진공재 전각 군포의 숨겨진 보물전이 오늘 10월 24일부터 11월 21일까지 군포문화예술회관 제1전시실에서 열린다. 개전식은 10월 24일 목요일 해질녘 6시에 연다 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군포시민신문 사이트로 들어오시거나 제목을 검색하셔도 연결됩니다. 마지막으로 군포시민신문에서 응원단을 모집 중입니다. 군포시민신문 대부분의 재원이자 올바른 지역 언론을 지킬 수 있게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뵐게요.